테네브리스 지역 끝자락에서 검은 태양으로 가는 화이트 스피어를 미리 올 걸 알고 있다는 듯이 수문장 역할을 맡고 있는 검은 마법사의 산용이라는 설정을 가진 보스 더스크에 대해서 알아보자. 공포 게이지란 더스크 시작과 동시에 소울 게이지 위에 생기는 동그란 게이지 충전 수치를 말한다. 게이지가 최대치에 도달하면 특수한 암흑 패턴 효과와 몬스터가 소환된다. 참고로 공포 게이지 수치는 개개인마다 다르게 적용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차이가 있을 수도 있다. 게이지 감소 조건의 경우에는 일정 시간마다 줄어드는 것 외에는 몹 주위에 날아다니는 몬스터들을 처치할 경우에 감소시킬 수 있다. 공포 상태에 진입했을 경우에 환각이라는 해마같이 생긴 몬스터가 고정 데미지와 혼란 디버프를 주고, 붙잡힌 손 모양의 경우는 맵 전역에 여러 개 소환되며 똑같이 고정 데미지와 석화 디버프를 건다. 검은 불꽃의 경우에는 캐릭터 위치에 잠깐 생성되고 주변을 공격하고 봉인 디버프 효과를 가지고 있다. 공포 상태로 죽을 경우에는 파티원들의 공포 수치를 높일 수 있고, 그 외에는 공포 상태를 종료했을 경우에는 주변 캐릭터들의 공포 게이지 수치를 감소시킬 수 있다. 촉수보호막. 촉수보호막의 경우에는 더스크 입장 시에 제일 처음 볼 수 있는 패턴입니다. 보호막이 소환되어 있는 동안에는 더스크는 모든 공격에 대한 무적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보호막을 부숴주는 게 좋습니다. 공허의 눈 촉수 찍기. 보호막을 부수면 더스크가 촉수로 맵 양끝을 내려찍을 준비를 합니다. 내려찍을 때 레이저 동선이 나오는데, 동선이 나오면 먼저 나온 왼쪽, 오른쪽 동선을 보고 그쪽 위치로 가서 블링크를 타고 내려오면 됩니다. 촉수 다리를 계단 삼아 가운데 공허 눈동자에 극들기를 넣으면 됩니다. 주의할 점은 촉수가 완전히 멈추고 내려와야 딜이 안 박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나온 다리를 우선시합니다. 공허의 눈 수직 레이저. 내려찍은 촉수가 사라진 후 더스크가 수직으로 레이저 발사 준비를 합니다. 더스크가 발사 준비를 하는 동안 가운데로 캐릭터를 끌어당기기 때문에 양옆으로 계속 점프를 해야 되며, 발사하는 동안에도 레이저에 닿지 않게끔 양옆으로 계속 점프를 하면서 피해 주셔야 합니다. 주의할 점은 실수하면 똥덩어리 맞습니다. 사념 파편. 사념 파편의 경우 일정 주기마다 맵 전역에 임의로 떨어지는 낙하물입니다. 피격된 캐릭터는 비례 데미지를 입고 색깔에 따라 보라색은 유혹, 파란색의 경우에는 스턴, 자주색의 경우에는 언데드 등 디버프가 걸리니 디버프들을 대비해서 만병통치약과 용사의 의지, 비숍분들의 경우에는 dispel 등을 준비해주면 더욱 좋습니다. 안개폭풍. 일정 주기마다 맵 전역에 여러 개의 안개폭풍이 소환됩니다. 소환된 안개폭풍은 주변에 비례 데미지를 입힙니다. 주의할 점, 레이저 쏠 때부터 조심하면 된다. 촉수 찍기. 더스크가 맵 전역 중에 한 곳에 촉수로 후두두두두 내려찍을 준비를 합니다. 맞으면 거의 죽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상, 더스크액. 보상 맵 관련 경우 드랍률은 개별 옵션에 따라 결정되니 스위칭을 안 했는데 드랍 핵을 부수면 반역자가 될 수 있으니 주의.
내가 격수로서 딜량을 많이 넣을 것 같으면은 방쿠사를 끼시면 되고요. 내가 많이 죽을 것 같다면은 견뎌내기 사를 끼시면 됩니다. 파티 조합 내에 시야가 있을 경우에는 모래지기 버프를 넣어줘서 죽었을 경우 부활과 오 초 무적 버프를 걸어줄 수 있고, 또 샤인 스킬로 쿨 타임을 초기화해서 모래시계를 한 번 더 쓸 수 있는 사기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파티원으로 추천드립니다. 비숍의 경우에는 설명을 안 드려도 아시겠지만 프레이와 각종 디버프 해제와 딜링 상승에 유리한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 추천드립니다. 루미너스와 같이 갈 경우에도 공포에 걸렸을 때 시야에 대한 시너지가 있지만 설정상 Power of Light 스킬의 패시브 효과 설정은 개인 적용이므로 게임 내 오류일 가능성이 높아 수정될 수 있으니 이 부분은 참고해주세요. 루미너스 유무의 차이입니다. 레이저 패턴 때와 방어막의 해제되는 패턴 때는 여제가 메시지로 알림을 알려주니 그걸 보고 파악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더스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제 스토리대로 보스가 나온다면 다음 보스는 고통의 미궁 진힐라겠지만 오리지널 보스들도 나온다 했으니 앞으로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